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재테크 일 번지 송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달라지는 지방 세컨드홈 세금 혜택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정부가 지방 경제를 살리기 위해 아주 좋은 정책을 내놨어요. 바로 지방에 세컨드홈을 구입하면 재산세와 종부세를 확 깎아준다는 거죠. 십이억짜리 집을 사면 무려 칠백만 원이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니 정말 솔깃하지 않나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지역은 인구 감소 지역인데요. 강릉, 속초, 경주, 통영 같은 곳들이 포함돼요. 와, 여행지로도 좋은 곳들이 많네요. 자, 그럼 어떤 혜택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재산세 집 가격 기준이 사억에서 구억으로 올라갔어요. 게다가 세율도 낮춰주고 여러 가지로 세금을 팍팍 깎아준대요. 종부세도 마찬가지예요. 일 세대 일 주택자는 기본으로 십이억까지 공제받고 나이가 많거나 오래 보유했으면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세금을 더 깎아준다고 하니 정말 대박이죠? 취득세도 빼놓을 수 없죠. 집 살 때 내는 세금인데 십이억까지는 최대 오십 퍼센트나 감면해준대요. 백오십만 원까지 아낄 수 있다니 이 기회 놓치면 안 되겠죠? 미분양 주택에 대한 혜택도 있어요. 비수도권에 있는 미분양 집을 사면 양도세랑 종부세 혜택을 계속 주고 취득세도 깎아준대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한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두르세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이미 집이 두 채 이상 있거나 같은 인구 감소 지역에 또 집을 사는 경우에는 혜택이 없대요. 그리고 이 혜택은 일 주택자만 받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세컨드홈, 나만의 별장, 나만의 힐링 장소. 세제 혜택과 임대 수입, 그리고 자산가치 상승까지 기대하려면 지역 선택, 위치 선택, 가격 등에 따라 향후 미래가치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정말 좋은 정책이지만 복잡하고 헷갈릴 수 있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부동산 재테크 일 번지 전문가에게 상담받고 컨설팅 받으시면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솔루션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부동산 재테크 일 번지에 문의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응원합니다.